안녕하세요. 마음을 만나는 작은 책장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어, 두 번째 책을 시작하기 전에 또 너무나 너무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이 책은 육아 선배인 제 친한 친구가 이 책을 한 달 동안 천천히 읽고 나서 심리치료를 받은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대요. 그래서 아, 이 책을 읽어봐야겠다 해서 제가 읽어보니까 어, 육아를 하시는 모든 엄마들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모든 아빠들이 사랑하는 아내를 좀 더 이해하고 공감하기 위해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좀 더 자세히 이어갈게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책은 정우열 전문의께서 쓰신 엄마니까 느끼는 감정이라는 책이에요. 저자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이자 육아빠로 유명하신 분인데요. 왜 육아빠냐면 우연히 전업 아빠로 지내시면서 두 아이의 주 양육자로 살아가고 계시대요. 그래서인지 엄마들만 느끼는 감정을 굉장히 섬세하고 깊게 공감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이 티비 출연도 하시고 책도 쓰시고 유튜브도 운영하시는데요. 이 책은 그 저자가 썼던 책 중에서 가장 많은 엄마들의 사랑을 받았던 엄마만 느끼는 육아 감정이라는 책을 수정 보완해서 개정판으로 내신 책이에요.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정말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 든든한 내 편 같은 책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정말 엄마들의 주치의로 임명드리고 싶을 정도로 깊은 공감과 위로, 그리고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신다면 치료까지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분이 유튜브를 운영하시는데 그 컨텐츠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영상도 추천을 드리고요. 어, 진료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 계시다면 이분 찾아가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서두에 공감과 위로를 받을 수 있다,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께 도움이 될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음, 사실 이 책은 공감과 위로만을 주는 책은 아니에요. 엄마가 된 후에 굉장히 복합적이고 강한 감정들을 자주 경험하시잖아요. 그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그리고 플러스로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육아하시면서 엄마들이 주로 느끼는 감정들을 죄책감, 불안, 우울, 그리고 말 못할 감정들, 이렇게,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챕터로 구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각 감정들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내 상황들을 돌아보고, 그리고 그 감정 아래에 어떤 마음의 작용들이 그 감정을 증폭시키는지 원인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실제적인 방법들을 제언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화라는 감정을 가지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어, 낮에는 정말 참을 수 없어서 아이에게 화를 내버리고 밤이 돼서 죄책감에 자책하며 힘들어하시는 경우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자는 이 화라는 감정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화라는 감정 이면에 그 억압된 감정들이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감정이 그때그때 표출되지 못하고 억압되고 계속 쌓이다 보면 그 억압된 정도에 따라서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온다는 건데요. 어, 특히 여기에는 어린 시절의 부모님과의 애착관계라든지 미처 해결되지 못했던 여러 감정들, 그리고 내가 감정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분노 조절을 위해서는 내가 오늘 느꼈던 감정을 쭉 써보고 그 감정의 정도를 평가해보고, 또는 화가 났을 때 물리적으로 분리해서 거리를 두는 시간을 가지는 것 같은 실제적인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래도 분노 조절이 안 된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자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이 때문에 분노 조절이 되지 않는다면 억지로 내 아이를 사랑하려는 노력을 잠시 멈추어도 된다. 내 앞에 있는 아이에 대한 사랑은 잠시 멈추더라도 그 아이를 돌보는 일은 계속할 수 있다. 잠시 아이를 사랑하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더 빨리 사랑의 마음으로 되돌아오는 최고의 방법이다.
엄마들이 아이를 키우는 일은 일과 사랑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어려울 때는 아이를 사랑하지 못한다고 나를 계속 자책하지 말고 아이를 돌보는 일로 구분을 하면 분노 조절을 좀 더 잘할 수 있다라는 설명인데요. 이렇게 현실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육퇴 후 죄책감으로 힘드시거나 아이에 대한 불안이 많이 높으시거나 어, 아이에 대한 예쁨이 무뎌지고 모성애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음, 이 책은 마음에 대한 책이기 때문에 천천히 곱씹어서 느리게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이 책이 반드시 여러분의 마음을 치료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곧 두 번째 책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시 만나요.